쉽게 풀어보는 이십 대 총선 시간입니다. 서동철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최근 이 더민주당의 김종인 대표가 야권 통합 내지 연대를 제안했었죠. 과연 될 것이냐가 큰 관심사가 됐는데요. 그렇다면 지난 역대 선거에서 이와 관련한 결과가 궁금해지는데 어떤가요?
네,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 각각 연대를 했을 때 또 연대를 하지 않았을 때를 살펴보려 하는데요. 우선 십오 대와 십육 대 총선을 전해드리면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있었던 십오 대 총선입니다. 이 당시 야권은 정계에 복귀한 김대중 전 대통령이 창당한 새정치국민회의와 민주당 잔류파인 통합민주당으로 갈라져 선거를 치르게 되는데요. 결과는 보수계열인 신한국당 백삼십구 석, 자민련 오십 석, 어, 진보계열인 새정치민주회의 칠십구 석, 통합민주당 열다섯 석으로 그야말로 진보계열이 참패를 했죠. 이천 년 있었던 십육 대 총선에서는 새정치국민회의가 재야, 재야 세력 등을 규합해 새천년 민주당으로 총선에 임했는데요. 결과는 보수계열 백오십 석, 어, 진보계열 백십오 석을 가져가게 됩니다. 완전한 야권 통합을 이루진 못했지만 나름 세를 불리면서 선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일단 십오 대, 십육 대 두 총선만 놓고 본다면 이 진보결은 합쳐야 좋은 성적을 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으로 십칠 대, 십팔 대 총선을 봐보죠.
네. 우선 십칠 대 총선에서는, 어, 야권이 열린우리당과 새천년 민주당으로 갈라져 선거를, 선거에 임하게 되는데요. 아, 십팔 대 총선에서는 보수 계열이 거의 분당 수준에 이르며 총선이 펼쳐지게 됩니다. 각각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십칠, 십팔 대 총선 분석은 박선화기자가 정리, 정리해드립니다.
네, 앞서 십오, 십육 대 총선 결과가 말해주듯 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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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 대 총선에서도 각개전투보단 단일 대우로 뭉치는 쪽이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럼 먼저 십칠 대 총선 결과부터 살펴볼까요? 십칠 대 총선을 관통한 핵심 단어는 대통령 탄핵 정국이었습니다. 당시 여당이었던 열린우리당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탄핵 역풍 속에서 민주노동당과 후보 단일화를 시도했는데요. 그 결과 수도권에서 일흔여섯 석을 차지하는 등 백오십이 석, 즉 국회 과반수 이상의 의석을 차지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소선거구제 채택 이후 처음인데요. 반면 당시 한나라당을 비롯한 야권은 국민통합 이십일과 자유민주연합 등으로 갈리게 됩니다. 그래도 한나라당은 수도권에서 서른세 석을 얻는 등 전국적으로 백이십일 석을 차지해서 비교적 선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열린우리당이 과반을 넘으면서 승리한 십칠 대 총선이었습니다. 사 년이 지난 십팔 대 총선에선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먼저 십팔 대 총선에선 여야 정권 교체가 이뤄졌죠. 야당이었던 한나라당이 여당이 됐고 열린우리당의 바통을 이어받은 통합민주당은 야당으로 입지가 바뀌었습니다. 보수당은 여전히 한나라당과 자유선진당, 친박연대로 분열된 상태였습니다.
어려운 선거가 될 것이라는 예상을 딛고 여권이 압승을 거두게 되는데요. 한나라당은 백오십삼 석, 자유선진당 열여덟 석, 친박연대는 열네 석을 확보하게 됩니다. 반면 통합민주당은 여든한 석을 얻는 데 그치고 마는데요. 수도권에서도 십칠 대 총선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한나라당이 일흔세 석을 차지한 반면 통합민주당은 스물여섯 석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야권 분열 때문인데요. 진보 색채가 강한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의 연대 실패가 선거 패배를 부채질했다는 분석입니다.
네, 이 보수 진영은 분리가 돼도 뭐 크게 영향을 받진 않았군요.
그렇습니다.
흥미롭네요. 자, 이제 지난 총선만 남았죠. 이 결과와 전체적인 분석 전해주시죠.
네, 지난 십구 대 총선은 대표적인 야권 연대, 어, 사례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바로 민주통합당과 통합진보당이 야권 연대를 한 것이죠. 이를 통해 과반에는 미치지 못했지만 민주통합당 백이십칠 석, 통합진보당 열세 석으로 백사십 석을 기록했습니다. 십오 대 총선부터 십구 대 총선까지 다섯 번의 선거 결과를 전해드렸는데요. 결국 진보 진영이 연대했을 때는 선전을, 분리됐을 때는 좋지 못한 결과로 이어짐을 볼 수 있었고요. 보수 진영의 경우는 연대했을 때는 압승의 결과를, 분리됐을 때도 선전하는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네, 과연 이십 대 총선에서도 이 야권 연대가 이루어질지, 어떤 결과를 낳을지 또 주목이 됩니다. 서동철기자, 박선화기자 수고했습니다.